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오십구 년 돼지띠분들에게 안정된 재물의 기회와 든든한 신뢰가 따라옵니다. 올해는 돈의 흐름이 평소보다 원활해지며 오랜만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늘어난 모임 비용이나 예상치 못한 지출로 고민한 적이 많을 텐데요. 이번 달에는 금전 고민에서 벗어나고 내 손에 들어오는 기쁨을 확실히 잡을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돼지띠의 행운을 부르는 색, 숫자, 풍수 꿀팁까지 쉽고 실속 있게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꼭 시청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더해주시고 댓글에 이루고 싶은 소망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정성껏 읽고 함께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칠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물과 흙의 기운이 부드럽고 깊게 자리하는 시기라서 돼지띠의 원래 품고 있는 따뜻함과 배려심이 더 돋보이게 됩니다. 특히 이 달은 돼지띠에게 주변 사람들과의 정기 더욱 끈끈해지고 생각지 못한 도움을 주고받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기존에 쌓아온 신뢰와 인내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마음을 나누는 데 있어 더 큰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에는 동료나 가족 사이에서 굉장히 소중한 힘이 되어주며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던 돼지띠가 다시 한번 신뢰를 얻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이달 돼지띠에게 가장 반가운 점은 주위에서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마다 자연스럽게 손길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드러내지 않던 온화함이 이번 달에는 더 크게 각광받으며 사람들의 고마움을 체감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예전에는 고민거리였던 관계나 오해가 자연스럽게 풀리기도 하고 작은 친절이 뜻밖의 큰 기쁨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고요하지만 단단한 신뢰가 곧 실질적인 복으로 이어지며 정서적으로도 한결 편안한 기운이 돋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가까운 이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일입니다. 돼지띠는 다정하면서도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는데 신중한 편이지만 이 시기만큼은 마음을 열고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건네는 것이 큰 행운을 부릅니다. 또 오랜 친구나 가족과의 소소한 만남이 아주 좋은 영향을 가져다 주니 가벼운 산책이나 식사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자신의 취미나 새로운 공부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별한 기운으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은 금전적으로 작은 수익이 생기거나 예기치 않은 선물을 받는 등 뜻밖의 행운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잊고 있던 친구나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닿는 일도 생기고 과거에 해두었던 노력이 이번 달에 보람으로 결실을 맺습니다. 무심코 베풀었던 친절이 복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니 진실한 마음으로 주변을 살피는 것만으로도 좋은 흐름이 이어집니다. 칠월에 절대 놓치면 아쉬울 만큼 중요한 대박 신호는 대화를 통해 우연히 얻는 좋은 정보나 기회입니다. 말 한마디, 지인의 소개 같은 평소와 다름없는 순간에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이나 인생 경험이 풍부한 분과의 대화에서 금쪽 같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 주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 생각지 못한 행운이 찾아옵니다. 이처럼 인연에서 복이 오고 작은 참여가 큰 결실로 이어지니 이번 달엔 늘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라고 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괜한 오해로 인해 감정이 상할 수 있는 순간이 잠깐 있을 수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한 걸음 물러서서 상대의 입장을 배려하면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지게 됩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자신의 건강을 우선 챙기고 쉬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밟아가면 얼마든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좋은 기운을 불러오니 이번 달에는 밝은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이 성공의 비밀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칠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부드러운 물의 기운과 넉넉한 흙의 흐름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조화 덕분에 오십구 년생 돼지띠 여러분께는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주변의 흐름 역시 무리 없이 돌아가는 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작은 일에도 걱정과 생각이 많으셨을 수 있지만 이번 달은 내면의 여유가 더욱 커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에서 위로와 도움을 자연스럽게 받게 되는 때입니다. 돼지띠 특유의 넉넉하고 포용력 있는 성향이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남들이 놓치는 기회를 자연스럽게 포착하고 눈에 보이는 이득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칠월에 돼지띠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은 안정감 속에서 꾸준히 이득을 쌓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큰 돈을 얻기보다 오랜 시간 정성 들여온 분야에서 작지만 튼튼한 열매를 맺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특히 지난 상반기 꾸준히 노력해온 일이 있다면 그 결실이 이 달에는 작지만 확실한 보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래 알고 지내온 친구나 가까운 가족을 통해 예상 못한 작은 금전적 행운이 들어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마음까지 풍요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먼 곳만 바라보고 무리하게 새로운 기회를 찾기보다는 손 닿는 곳의 기회와 도움을 잘 살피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래나 작은 금전 거래가 매우 유익하게 작용하니 아는 사람이나 친근한 인연을 통해 들어오는 제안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이 얽힌 일일수록 원칙을 잘 지키면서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태도를 잃지 않는 것이 큰 복을 불러오는 비결이 됩니다. 이번 칠월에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예전부터 알고 지낸 인연에서 갑작스러운 이득이 생기거나 소소한 행운이 연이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온 친구나 평소 자주 만나지 않았던 친지가 크지 않지만 실속 있는 정보를 주거나 작은 선물이나 금전적 도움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평소 돼지띠 분들이 쌓아온 좋은 마음씨와 진솔한 태도가 자연스럽게 복으로 이어지는 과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칠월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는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우연한 제안이나 분위기가 좋은 만남에서 들려오는 새로운 정보입니다. 이런 우연의 기회가 바로 횡재운의 시작점이 되니 아주 가볍게라도 귀 기울여 듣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생각보다 더 큰 복이 따라붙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이웃 등 가까운 인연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는 반드시 한 번쯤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달 돼지띠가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빠르고 큰 이득만을 좇거나 주변의 말에 휩쓸려서 하는 무리한 금전거래입니다. 겉보기엔 좋아 보여도 내면의 흐름을 잘 살피지 않으면 오히려 마음이 불편해질 수 있으니 무조건 큰 금액을 노리기보다는 작은 흐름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모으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고민이 생긴다면 혼자 결정하지 말고 반드시 믿을 만한 친지나 가족과 상의하는 지혜도 함께 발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물과 흙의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며 여유와 안정, 그리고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오는 시기입니다. 돼지띠 분들에게는 이런 환경이 금전운을 더 유연하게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평소보다 덜 급하게 그리고 마음이 차분해질 때 재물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풍성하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내심, 그리고 주변을 배려하는 따뜻함이 흐름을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켜온 원칙이나 성실함이 이번 달의 보상처럼 다가올 수 있으며 특별히 남의 말에 흔들리기보다 내 방식대로 움직일 때 복이 굳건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게 좋은 점은 귀인을 만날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조용하고 소박한 모임 또는 오랜 친구와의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정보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장소나 친근한 사람 옆에 있을 때 아이디어나 재물의 기운이 활짝 피어납니다. 오래된 친분을 다시 확인하는 것, 혹은 평소엔 그냥 지나쳤던 이웃과의 대화가 돈복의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작스런 지출이 생기더라도 걱정보다 해결책이 더 쉽게 찾아오는 달이니 두려움보다 긍정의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칠월에는 반드시 소소한 습관을 새로 만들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침마다 오 분씩 주변 정리를 하거나 매주 일정한 날에 작은 금액이라도 저축을 실천하는 등 나만의 규칙을 만들어 보는 것이 행운을 부릅니다. 특히 단순히 돈을 모으는 의미보다 내 삶의 질서를 불어넣는 것에 집중하면 재물운이 더욱 오래 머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 함께 식사를 하면서 간단하게라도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일이 금전복을 두 배로 불려주는 버팀목이 됩니다. 오십구 년생 돼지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선물이나 작은 행운이 손에 들어오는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소중한 물건을 다시 찾는다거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소소한 금전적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우연한 행운은 내 마음을 순수하게 유지하고 감사하는 태도를 가질 때 더 많아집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있으면 정성껏 들어주고 내 마음을 조금씩 나누는 것이 결과적으로 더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지만 반복되는 기회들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가던 마트에서 몇 번이나 행운권 응모 기회가 주어지거나 뉴스나 방송에서 자주 만나는 숫자, 반복적으로 떠오르는 장소 등이 바로 그 징조입니다. 마음속에서 왠지 오늘은 이 숫자를 선택해보고 싶다, 이 길을 한번 걸어가 볼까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대로 따라가는 용기가 크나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인연이나 상황에 귀 기울이면 복이 넘치는 달이 됩니다. 칠월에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과 조급함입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빨리 결과를 얻고 싶어질 때 오히려 흐름이 엉키거나 복이 멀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나 작은 손실이 있다 해도 지나친 후회에 빠지지 말고 오늘의 기운이 내일 더 큰 복으로 바뀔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것이 이 달의 돼지띠가 가장 빛날 수 있는 비결입니다. 다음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칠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돼지띠에게 한 해 중에서도 안정감과 부드러운 흐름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자연의 기운도 한층 성숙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돼지띠 특유의 여유와 너그러움의 무게감이 더해져서 일상에서 재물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돈을 모으는 과정도 억지로 힘을 쓰기보단 무심하게 흘러가는 모습을 닮아 평소보다 더 쉽게 합이 맞고 성과로 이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이번 달 금전운을 돋보이게 하고 복권과 간접적인 행운까지 이끌어주는 특별한 숫자를 곁에 두면 다양한 기회와 인연이 한꺼번에 찾아옵니다. 칠월 돼지띠의 재물 기운을 북돋아주는 첫 번째 행운의 숫자는 바로 이십육입니다. 이 숫자는 부드러운 에너지 안에 단단한 중심이 깃든 기운을 품고 있어 돼지띠가 가지는 순한 성격과 가장 잘 어울립니다. 이십육이라는 숫자는 사람 사이에서 신뢰와 믿음의 다리가 되어주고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들과의 거래나 약속에서 이득이 생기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사소한 기회에서 소소하게 이익이 들어오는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연한 만남이나 작은 재테크의 수익이 쌓여 큰 기쁨을 맛볼 가능성이 큽니다. 일상에서 이십육이라는 숫자가 들어간 영수증, 버스 번호 혹은 시간이나 날짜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활용하면 긍정적인 흐름과 함께 금전복이 곁으로 다가옵니다. 또 하나의 숫자는 사십칠입니다. 이 숫자 역시 칠월 돼지띠의 흐름과 어울리며 주저하지 않고 한 번 더 도전해볼 수 있는 용기와 확신을 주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소극적일 수 있는 돼지띠 역시 이번 달에는 사십칠이라는 숫자의 의미 덕분에 새로운 시도나 조심스럽게 준비한 계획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흐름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이 숫자는 예상치 못한 행운의 기회, 즉 로또나 소소한 응모와 같은 이벤트를 통해 큰 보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사십칠을 생활 속에서 발견하면 자신의 행운이 이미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로 간주해도 좋습니다. 자동차 번호, 집 주소 혹은 손글씨로 써서 집안의 중요한 자리나 지갑 안에 넣어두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두 숫자 모두 돼지띠가 가진 본래의 평화로운 에너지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복을 불러오는 힘이 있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숫자를 반복적으로 보고 접하게 되면 첫 느낌부터 자신감이 차오르고 작은 기회도 복으로 이어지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칠월은 복이 겉으로 드러나보다는 일상에서 천천히 쌓이고 서서히 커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유롭게 생활하면서 숫자가 선사하는 행운과 재물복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식적으로 이십육과 사십칠을 자주 떠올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지니면 실제로 삶의 크고 작은 변화가 찾아올 수 있으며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높아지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구 년생 돼지띠의 칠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평화로운 에너지가 돋보이는 시기이지만 그 안에서도 금전운은 기운이 더욱 깨어나고 넓게 퍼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돼지띠의 근본적인 성향은 넉넉함과 여유로움이며 이러한 기운과 칠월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잘 어우러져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큰 복이 들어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주변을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재물의 문을 열어주는 핵심이 됩니다.
칠월에 오십구 년생 돼지띠가 금전의 기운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첫 번째 풍수용품으로는 흙으로 빚은 화분이 있습니다. 자연의 흙이 가진 기운은 안정감과 보호의 에너지를 크게 불러옵니다. 화분에 잘 자라는 건강한 식물을 심어 집안이나 사무실의 북동쪽에 두면 재물운이 머무르고 풍요의 기운이 머물기 시작합니다. 화분은 단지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는 용도만이 아니라 사람의 기운을 편안하게 하여 복이 쌓이고 쉽게 흩어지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돼지띠는 자연에 가까울수록 복의 문이 더 쉽게 열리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심거나 물을 자주 주는 것만으로도 재물의 흐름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두 번째로 밝은 황색 계열의 도자기 저금통이 큰 역할을 합니다. 황색은 본래 땅의 기운을 닮았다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돈을 모으고 불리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돼지띠는 선한 흐름에서 행운을 잘 받는 띠이기 때문에 이런 밝고 긍정적인 색을 가까이 두면 기운이 한층 맑아지고 경제적인 복이 문을 두드리는 일이 잦아집니다. 도자기 저금통을 거실이나 자주 드나드는 방의 오른쪽에 놓으면 쌓이는 돈이 점점 늘어나고 금전적 고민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작은 동전이나 지폐를 자주 넣는 행위 자체가 재물의 문을 열어주기 때문에 평소 습관처럼 활용해 본다면 칠월의 금전운이 훨씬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풍수용품은 투명한 유리잔에 담아둔 깨끗한 정수물입니다. 유리는 기운을 맑게 하고 물은 복의 흐름을 순환시켜주는 상징으로 쓰입니다. 집안의 창가나 작업 공간 근처에 매일 깨끗하게 갈아준 정수물을 유리잔 한 컵 올려두면 복의 기운이 막힘없이 흘러 들어옵니다. 특히 돼지띠에게는 이런 작은 실천이 의외로 큰 복을 불러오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유리와 물이 주는 청결하고 투명한 기운 속에서 금전 관련 기회가 더 쉽게 포착되고 지출보다 수입이 앞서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처럼 칠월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맞추어 흙화분, 황색 저금통, 유리잔의 정수물 세 가지를 잘 활용한다면 오십구 년생 돼지띠 모두에게 금전복이 차곡차곡 쌓이고 새로운 기회가 활짝 열릴 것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부지런하고 세심한 생활 속에서 이 풍수 아이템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이 아니라 스스로 불러오는 기쁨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